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민수기 삼십일 장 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삼십일 장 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의 지도자들이 다 진영 밖에 나가서 영접하다가 모세가 군대의 지휘관 곧 싸움에서 들어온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에게 노하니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자들을 다 살려두었느냐? 보라, 이들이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브올의 사건에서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의 회중 가운데에 염병이 일어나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아이들 중에서 남자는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여 사내를 아는 여자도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지 아니하여 사내를 알지 못하는 여자들은 다 너희를 위하여 살려둘 것이니라. 너희는 이레 동안 진영 밖에 주둔하라. 누구든지 살인자나 죽임을 당한 사, 사체를 만진 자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몸을 깨끗하게 하고 너희의 포로도 깨끗하게 할 것이며 모든 의복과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과 염소털로 만든 모든 것과 나무로 만든 모든 것을 다 깨끗하게 할지니라. 제사장 엘르아살이 싸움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율법이니라. 금, 은, 동, 철과 주석과 납 등의 불에 견딜 만한 모든 물건은 불을 지나가게 하라. 그리하면 깨끗하려니와 다만 정결하게 하는 물로 그것을 깨끗하게 할 것이며 불에 견디지 못할 모든 것은 물을 지나게 할 것이니라. 너희는 일곱째 날에 옷을 빨아서 깨끗하게 한 후에 진영에 들어올지니라. 아멘. 새벽을 깨우고 말씀과 기도의 자리로 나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과 미디안의 전쟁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미디안의 전쟁이 왜 일어났는가, 이 전쟁의 의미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조금 앞쪽으로 넘어가면 민수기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이스라엘이 싯딤에 머물러 있더니 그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하니라. 이스라엘 남성들이 음행, 음란에 빠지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발락과 발람의 이야기를 많이 들었는데요. 이방 주술사 발람이 발락 왕을 떠나면서 이스라엘에게 아주 악한 계획을 시행합니다. 모압과 미디안 여자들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남성들이 이방 우상에 빠지도록 유혹을 합니다. 당시 이방의 우상은 음란의 문화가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남자들이 음행을 저지릅니다.
이십오 장 이 절과 삼 절입니다. 그 여자들이 자기 신들에게 제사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을 청하매 백성이 먹고 그들의 신들에게 전함으로 이스라엘, 이스라엘이 바알 브올에게 가담한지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시니라. 그리고 이 음행 때문에 심판을 받았는데요. 하루에 이만 사천 명이 염병으로 죽는 그러한 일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일을 잊지 않으시고 미디안에게 복수를 명하셨기 때문에 이 전쟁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전쟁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어제 본문이었던 삼십일 장 일 절과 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 그 후에 네가 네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하나님께서 원수를 갚으라 말씀하시는데요. 원수를 갚으라는 말씀은 이스라엘을 음행에 빠지게 했던 그 일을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 사 절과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모든 지파에게 각 지파에서 천 명씩을 전쟁에 보낼지니라 하매 각 지파에서 천 명씩 이스라엘 백만 명 중에서 만 이천 명을 택하여 무장을 시킨지라. 이제 전쟁을 준비하면서 열두 지파에서 각 천 명을 뽑아서 만 이천 명을 데리고 전쟁에 나갑니다. 오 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이 총 백만 명이었습니다. 그 중에 전쟁에 나갈 수 있는 병력이 아마 육십만 명 이상은 좋게 되었을 겁니다. 그 중에 만 이천 명이면 이 퍼센트입니다. 오십분의 일 그 병력으로 전쟁에 임했습니다. 칠 절과 팔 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미디안을 쳐서 남자를 다 죽였고 그 죽인 자 외에 미디안의 다섯 왕을 죽였으니 미디안의 왕들은 에위와 레겜과 스루와 후르와 레바이며 또 브올의 아들 발람을 칼로 죽였더라. 전쟁의 결과가 어때했나요? 이 전쟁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었기 때문에 미디안을 몰살시켰습니다. 시원한 한판 승리였습니다. 그리고 팔 절에 보니 브올의 아들 발람도 여기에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아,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어떤 문제인가? 전쟁을 마치고 돌아온 만 이천 명의 군대가 이스라엘 진영 밖에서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 앞에 섰습니다. 여러분, 전쟁을 치르고 나면 전리품이 있지 않겠습니까? 미디안 여자들과 어린 아이들을 사로잡아 왔는데 이것을 보고 모세가 크게 노합니다. 왜냐하면 이들이 여자들을 살려두었기 때문입니다. 이에 모세는 진멸을 명령합니다. 미디안의 후손이 태어날 가능성, 또 바알 우상에 빠져있던 여자들로 인하여서 다시 이방의 문화가 들어올 것을 염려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아주 혹독하게 완전히 진멸하도록 말씀하십니다. 단 남자와 동침하지 않은 여자는 살려줍니다. 바알 우상 숭배에 참여하지 않은 자들이기 때문이죠.
여기서 우리는 진멸이라는 단어가요, 매우 부담스럽게 다가옵니다. 얼마나 혹독한 단어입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죄와 부정함, 영적인 죽음을 얼마나 심각하게 여기시는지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온 만 이천 명의 군대들에게 정결의식을 갖게 합니다. 이십삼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불에 견딜 만한 모든 물건은 불을 지나가게 하라. 그리하면 깨끗하려니와 다만 정결하게 하는 물로 그것을 깨끗하게 할 것이며 불에 견디지 못할 모든 것은 물을 지나게 할 것이니라. 전쟁에 나갔던 사람들이 다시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오는데요, 그냥 들어오지 못합니다. 전쟁에 나가서 사람을 죽인 자, 시체를 만진 자, 이런 사람들은 정결의식을 통하여서 진영 안으로 다시금 들어올 수가 있었습니다. 불을 지나가게 하고 또한 물로 씻어서 정결하게 깨끗하게 해야만 했습니다. 깨끗하게 하라, 정결하게 하라, 이러한 내용이 반복되면서 정결 예식에 집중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이 있는데요. 성경은요, 전쟁의 승리, 전쟁의 결과에 집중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전쟁에서 승리하면 좋은 것이죠. 전쟁에서 승리하고 영토를 확장하고 전리품을 많이 챙기면 좋은 것입니다. 근데 성경은요, 전쟁의 이 결과에 집중하지 않고 있습니다. 전쟁이 이것을 목적으로 하지 않았다는 이유입니다. 미디안과의 전쟁이 눈에 보이는 전쟁이었다면 이제 눈에 보이지 않는 본격적인 전쟁이 시작된 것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전쟁, 바로 거룩을 향한 영적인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치르게 될 영적인 전쟁이 시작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거룩하신 분입니다. 그런데 내가 부정하고 더러우면 그 거룩하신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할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은 흠이 없으시고 죄를 짓지 아니하시고 거짓이 없으시며 거룩하신 분입니다. 하나님께서 거룩, 정결에 대해서 집착하시는 것은 사실 당신의 자녀들과 동행하기를 갈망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나에게 거룩을 강요하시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나와의 동행을 요청하시는 것입니다. 거룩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명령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거룩함에 참여하기를 원하시고 또한 그 거룩한 삶을 통하여서 영광 받기를 원하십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가 어떻게 거룩해질 수 있는가이죠. 우리가 거룩을 위하여 생각할 것이 있는데 거룩은 은혜를 받는 순간 어떤 한 가지 사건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거룩은 계속적인 신앙의 여정이고 훈련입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칠 절에 사도 바울이 영의 아들 디모데에게 경건에 이르기를 연단하라 이렇게 권면합니다.
경건에 이르기를 연단하라. 만약에 경건이 어느 날 한순간에 은혜를 받고 되는 일이라면 아마 디모데에게 은혜를 세게 받아라 이렇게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경건에 이르기를 연단하라 이렇게 권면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신에게 한번 질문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나는 거룩을 위하여 얼마나 치열하게 연단하고 훈련하고 있는가? 거룩을 방해하는 요소 가운데 하나는 타협입니다. 거룩을 잃어버리는 가장 무서운 것이 있다면 그것은 타협의 순간입니다. 타협은 아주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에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난다 말씀합니다. 거룩을 잃어버리는 많은 일들이 우리의 마음에서부터 시작하니 그 마음을 잘 지키라 말씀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하여 어떤 생각을 하시나요? 하나님 너무하시네. 이 포로들이, 전쟁 포로들이 불쌍하지도 않으신가? 다독이고 독려해서 함께 잘 살면 되지 않겠는가? 이것이 인간의 생각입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솔로몬을 보십시오. 솔로몬이 처음부터 죄를 짓고 타락한 것이 아닙니다. 솔로몬은 신앙적으로도 국가적으로도 다윗에 버금가는 아주 위대한 왕이었죠. 그런데 문제는 그가 모든 것을 얻었을 때 작은 타협에서부터 그의 타락이 시작되었습니다. 제사를 드리는 장소가 조금씩 쉬운 것으로 산당으로 옮겨지면서 그의 제사 가운데 우상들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작은 타협은 그가 맞이한 수많은 왕비가 이방 신들을 데려오면서 그것을 수용하면서 타락이 시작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작은 타협, 예, 이 정도쯤은 괜찮겠지. 이게 무슨 타협인가? 이게 무슨 죄인가? 요즘 다들 이렇게 살아가지. 근데 여러분, 그것이요, 거룩을 훼손하는 시작점이 됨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과 미디안 전쟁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먼저는 성경에 나오는 모든 전쟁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죄와 악에 대하여 맞서 싸우라, 진멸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룩을 향한 영적인 싸움을 요청하십니다. 우리도 세상에서 살아갈 때 크고 작은 영적인 문제들, 영적인 싸움이 있습니다. 특별히 죄와 악의 유혹이 있습니다. 그럴 때, 그럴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알려주신 방법대로 거룩을 향하여 나아가야 합니다.
이 세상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을 분명히 말씀해 주셨는데요. 영적인 전신갑주를 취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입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 세상 주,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이 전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구원의 투구를 쓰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또 믿음의 방패와 성령의 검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이 영적 무기를 가지고 싸우며 나아가야 합니다. 세상에서 어떤 영적 전쟁을 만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신뢰함으로 거룩을 위하여 싸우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한가운데서 거룩을 향하여 나아간다고 하는 것은요, 우리의 삶을 불편하게 합니다. 그러나 불편함을 넘어서는 거룩한 열망이 나에게 있는가? 나는 거룩을 연습하고 훈련하는 여정을 지나고 있는가? 우리 자신에게 질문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완전함을 요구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백 점을 요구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거룩함을 향하여 나아가고 있는지, 그 과정 가운데 있는지, 그 훈련 가운데 있는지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거룩을 향하여 나아가는 훈련과 복된 여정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훈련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거룩을 명령하셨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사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죄에 대하여 생명을 걸고 싸울 각오로 거룩을 향하여 나아가야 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나요? 특별히 오늘날은 즐길 것도 누릴 것도 얼마나 많은 시대입니까? 세상을 바라보면 우리의 정신과 우리의 마음을 쏙 빼놓는 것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더욱더 깨어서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에 믿음으로 반응하고 순종하는 이 새벽의 시간, 경건의 시간이 우리에게 꼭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이 경건의 시간이 없이는 결코 세상과 구별되어서 거룩한 성도의 사-, 삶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이 경건의 시간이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우리의 신앙과 믿음을 지켜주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늘 깨어 있어서 거룩을 향한 치열한 영적 전쟁의 자리로 나아가 날마다 서야 합니다. 오늘 나눈 말씀을 통하여서 거룩의 의미를 깨닫고 거룩한 삶, 죄와 타협하지 않는 성결의 삶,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세상에서 영적 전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조금만 방심하면 죄와 악에 빠질 수 있는 유혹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늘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로 깨어있게 하셔서 믿음과 거룩을 향한 영적 전쟁을 준비하게 하여 주옵소서. 전신갑주를 취하여 믿음의 군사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전리품에 만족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봅니다. 혹여나 우리도 먹고 사는 것에만, 눈에 보이는 것에만 급급하며 살아가고 있진 않은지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세상의 성취와 성공에 도취되어서 거룩함을 잃어버리진 않았는지, 세상의 실패에 좌절하여서 나의 사명을 잃어버리지는 않았는지 점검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게 하시고 전신갑주를 취하여 영적 전쟁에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이 나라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친히 다스리시고 주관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새롭게 선출될 대통령을 비롯하여 위정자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국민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부어 주옵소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수표교교회를 축복하여 주셔서 주님의 대위임령에 순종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맡겨주신 선교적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애찬실과 또한 교회 곳곳에 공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안전하게 공사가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연로하신 성도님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육신과 마음의 질병으로 고통받는 환우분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그 심령을 찾아가 위로하여 주시고 치료의 광선을 비춰주셔서 속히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어렵고 힘든 그때에 더욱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을 깊이 만나며 간증과 고백이 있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귀한 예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이 예물에 성도들의 땀과 눈물과 간절한 기도의 제목이 담겨 있습니다. 이 가정의 간절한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돌보시는, 돌보심을 고백하는 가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금요기도회가 있습니다. 은혜의 자리로 성도들의 걸음을 인도하여 주셔서 찬양하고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가운데 상한 심령이 회복되며 하늘의 위로를 경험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한 기도의 제목 올려드립니다. 가정마다 간절한 기도의 제목이 있사오니 하나님의 때와 방법으로 역사하여 주시고 기도, 기도를 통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 반드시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고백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변에 기도가 필요한 많은 이웃들이 있습니다.
긍휼의 마음을 부으셔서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며 중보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오니 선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함께 하실 주님을 기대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개인 기도 하나님께 아뢰시고 안전하게 귀가.